최근 배추값 급등에 이어 주요 쌈채소인 상추, 깻잎, 고추, 오이 가격까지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. 농수산식품유통공사 가격정보에 따르면 깻잎 백 그램당 평균 소매 가격은 지난달 하순 기준 삼천오백십사 원으로 두 달 전보다 약 천 원 올랐습니다. 서울 시내 마트의 소용량 포장 깻잎의 경우 한 장당 백 원에서 이백 원 사이 가격을 받고 있는데, 실제로 구월 평균 깻잎 가격은 농수산식품유통공사 가격정보에서 조회가 가능한 이천십사 년 이후 월간 기준 최고치를 기록 중입니다. 대표 쌈채소인 상추 역시 많이 올랐습니다. 청상추는 백 그램당 이천오백이십육 원으로 일 년 전보다 사십육 퍼센트 올랐는데, 지난 칠월부터 계속 고공행진 중입니다. 또 풋고추는 일 년 만에 십오 퍼센트, 오이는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. 배추 가격도 한 포기 평균 가격이 구천오백팔십일 원으로 여전히 높은 가격을 유지 중입니다. SBS 손승욱입니다.